뭐 사지? Hi guys! 고나고입니다. 갤럭시 탭이, 갤럭시 탭 S8이 드디어 출시됐어요. 요새는 거의 모든 서비스가 클라우드 방식으로 제공되다 보니까 메인폰이 아이폰인지 갤럭시인지에서 조금은 더 우리가 자유롭게 태블릿을 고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저도 원래는 아이패드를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게 사진과 메모 때문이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시놀로지 포토를 사용하고 또 메모는 노션으로 통합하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OS 상관없이 더 나에게 잘 맞는 걸 사용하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두편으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오늘 영상에서는 작은 아이들 11인치 두 개의 모델 간에 구매하기 전 우리가 생각해볼 점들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. 그리고 바로 다음 편에서는 큰 아이들 대결, 특히 갤럭시 탭의 경우는 이번에 울트라 사이즈가 나오면서 더 재밌어졌죠. 제가 바로 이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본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11인치 대결 시작해볼게요. 디자인부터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사실 아이패드 프로와 갤럭시 탭 S 시리즈 모두 디자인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채로 어느 순간부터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. 사이드 프레임 쪽의 각진 모습과 스피커 홀 개수는 다르지만 위치도 쿼드 스피커로 동일한 곳에 있고요. 디테일한 버튼 레이아웃의 차이를 제외하면 디자인에서 큰 차이는 찾기 힘들어요. 그런데 후면에서는 좀 차이가 나는 게 카메라 범프 디자인입니다. 아이패드는 일체감 있게 디자인하려고 했던 반면 갤럭시 탭의 경우는 오히려 디자인 포인트처럼 좀 살리면서 펜 수납까지도 할 수 있는 기능적인 측면까지 고려해서 디자인됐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지금까지 말이 좀 많았는데 이걸 한마디로 딱 줄이면 전작이랑 똑같다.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이 디자인에서 살펴봐야 할 재밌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태블릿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삼성과 애플이 생각하는 그 방향성이 확실히 좀 다르다는 게 이 디자인에서 드러나거든요. 먼저 후면에 로고 방향을 보면 애플은 세로로 봤을 때, 그리고 삼성은 가로로 봤을 때 정방향으로 보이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요. 그리고 전면 카메라의 위치도 애플은 세로로 사용했을 때 상단에 놓이도록 했고요. 삼성은 가로로 사용했을 때 상단에 배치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. 이 특징은 화면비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. 갤럭시 탭 S8의 경우는 16:10, 요새 경량화 랩탑에서 많이 보게 되는 화면비죠. 그리고 애플은 10:7, 요새 어느 디스플레이에서건 보기 힘든 화면비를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두 기기 모두 11인치로 대각선의 길이는 동일한데 갤럭시 탭 쪽이 좀 얇고 길어 보이게 보이고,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가 좀 넓적? 약간 넙대대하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이 화면비 차이에서 나옵니다.
갤럭시 탭 S8의 경우는 원래 랩탑에서 많이 보던 화면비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가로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랩탑에서 저는 16대 9보다 16대 10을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디스플레이 면적은 크게 줄어들지 않으면서도 또 동시에 작업을 할 때는 더 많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웹서핑을 하든지 영상을 보든지 이런 모든 과정을 이 갤럭시 탭에서 아주 익숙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. 반면 아이패드 프로의 경우는 로고 방향대로 세로로 사용할 때 훨씬 더 보기 좋아요. 웹서핑을 해도 가로로 볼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지고요. 책을 볼 때도 이게 더 편합니다. 가로로 놓을 때도 영상을 보기보다는 노션이나 오피스 같은 거 할 때 아래 위로 참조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아져서 생산성 작업에 있어서도 효율적인 부분이 있고요. 여기까지만 보면은 심플하게 영상 컨텐츠 많이 보는 사람들은 갤럭시 탭 S8으로 모이고 생산성 작업이나 키보드 없이 세로 모드로 사용이 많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쓰면 되겠다 싶은데, 근데 이게 또 진짜 막상 쓰려고 액세서리를 붙여서 사용을 해보면 생각이 달라져요. 태블릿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키보드 커버를 함께 안 쓰기는 사실 어렵다고 볼 수 있죠. 두 제조사 모두 정품 키보드 커버가 있어요. 애플의 경우는 모두 익히 알고 있는 악명 높게 비싼 매직 키보드가 있죠. 그런데 이거 세로로 전혀 쓸 수가 없습니다. 거치하는 방식이 그냥 딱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직 키보드는 그냥 랩탑 모드인 거지 세로 사용할 때는 어떤 방식으로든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반면 갤럭시 탭 스마트 커버의 경우는 전면과 후면이 분리되도록 되어 있고요. 애초에 키보드를 제거하더라도 후면에 kickstand와 보호 역할을 그대로 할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키보드 케이스 말고도 그냥 북 커버의 경우 제가 써보니까 세로로 바닥에 두고 필기하는 사용 방식을 염두에 둔 디자인인 게 딱 보여요. 이게 결국 기본 노트 앱과 메모 앱의 특징과도 연결이 되는데요. 일단 애플은 모든 글씨를 필기하는 상황을 굳이 염두에 두고 있지 않아요. 메모 앱이라는 게 원래 타이핑 방식으로 존재했었고 그 메모 페이지 안에 원한다면 손글씨도 함께 적어 넣을 수 있는 거지 이거 자체가 필기 노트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던 게 분명합니다. 근데 이제 갤럭시 탭의 경우는 기본 노트 앱이 필기만으로 구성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있어요. 페이지 레이아웃도 그렇고 이 페이지를 넘기는 방식도 기존 노트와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카테고리도 마치 노트 한 권을 만드는 것처럼 꾸며져 있습니다. 물론 둘 다 서드 파티 앱이 존재하기 때문에 활용 방식에 따라서 다른 방법을 찾아갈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제품 컨셉은 같은 스타일러스 펜을 사용하더라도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는 게 좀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. 그래서 펜을 사용하는 관점에서 내가 필기를 쭉 해나가면서 정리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. 그러면 무조건 갤럭시 탭이 큰 고민 없이 정품 액세서리와 기본 노트 앱으로 훌륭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애플에서 말하는 대로 나의 다음 랩탑인데 좀 더 가볍고 바로바로 쓸 수 있으면 좋겠다. 거기에 가끔 손글씨로 메모도 하고 간단한 도형도 그리고 하는 그런 정도가 되면 참 좋겠다. 그러면 아이패드 프로가 좀 더 적합합니다.
이렇게 가로로 두고 사용을 할 때도 세로 화면비가 긴 게 생산성 작업에 상당히 편리하거든요. Cellular 256기가 모델 기준으로 아이패드 프로는 133만원, 갤럭시 탭 S8은 118만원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애플은 애플 펜슬 16만 5천원에다가 매직 키보드 39만 8천원을 더하고 나면 가격 차이는 말도 안 되긴 하죠. 갤럭시 탭 S8 압승에 가깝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가격이 이렇게 비싼데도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도 그런 조건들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나는 아이폰을 쓰고 있다 정도가 아니라 일하는 컴퓨터, 집에서 쓰는 컴퓨터, 나는 이게 모두 맥이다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특히 얼마 전에 업데이트된 유니버설 컨트롤이라고 하는 continuity 기능은 진짜 이 기능이 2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돈 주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놀라웠거든요. 이런 ecosystem 부분과 또 아이패드에 최적화된 엄청나게 다양한 앱들을 생각하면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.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이번에 새롭게 태블릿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갤럭시 탭 S8 쪽으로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. 우리가 일단 가격적인 부분을 고려 안 할 수가 없고 또 거기에다가 그 가격만큼 별로인 게 아니라 이 두 기기의 용도가 방향이 좀 다르다는 점을 미리 인지하고 있다면 충분히 잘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오히려 태블릿으로 많이 하는 영상 시청, 그리고 또 펜을 사용하는 측면에서 필기감도 사실은 아이패드의 그 미끌미끌한 느낌보다 저는 이 갤럭시 S펜이 좀 더 잡아주는 느낌이라 더 좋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악보용으로 태블릿 리뷰하면서도 엄청 칭찬했던 부분인데 실제 펜을 좀 끄적끄적 적어 내려가는 잡아주는 그 느낌이 훨씬 좋더라고요. 이제 막 나온 신제품인 만큼 여러분들의 생각과 또 고민도 알려주시고요. 저는 그러면 바로 큰 제품들, 12인치 이상인 큰 아이들로 또 같이 비교해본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. 아, 스포일러! 그 영상에서는 오늘 제가 내린 결론하고는 완전 정반대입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Bye guys!